자, 화장품이 묻었을 때는 세탁 전에 다른 걸 쓰면, 그러니까 세제만으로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봐봐, 여기.
만 하고 비비지는 말.
우리는 이걸 안 쓰겠지만 가정에서는 만약에 없다 이렇게 소독용 에탄올을, 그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얘조차도 뜨거운, 그러니까 열이 항상 제일 중요해. 열이라는 거는 운동 에너지하고 비슷하거든. 그래서 세제를 넣고 유기용제를 넣고 얘를 뜨겁게 만들어 놓고 또 뜨거운 물을 붓는 게 사실은 가장 효과적이고 좋은 거야.
아, 아, 얘도,
뜨거운 걸로 뜨거운 열을 넣어서 열이 있는 상태에서 혼합해 주는 게 사실은 가장 베스트. 근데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실제로 그런 베스트에 맞추기는 조건이 좀 어렵잖아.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아까 탄 8대2, 8대2 이렇게 해서 8대2를 맞춰놓고 똑같이 세제도 8대2.
네.
자, 이걸 재지 않고 어떻게 하냐. 다년간 한 20년간 세탁을 하다 보면 다 알아. 이거 정확히 재면 8대2, 8대2 나와 있어. 그래서 온도가 이제 뜨거운 물로 넣어주면 조금 나은데 뜨거운 물 안 넣어주고 하면 이렇게 이제 거품이 많이 나서 요 거품이 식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
네, 거품이 많이.
근데 아까처럼 먼저 세제에다가 안정화를 시켜놓으면 기다리지 않고 바로 써도 된다고.
그렇죠. 아,
자, 옷 중에서 가끔 이렇게 지금 이제 화장품 얼룩이 묻는 경우가 있거든. 지금 화장품 얼룩 묻어있을 때 얘도 마찬가지 과하게 막 비벼대지 말고 가용한 걸로 문질러 주거나, 그리고 가용한 게 없으면 에틸알코올 같은 경우 잠깐 우리가 에틸 한번 발라서 어느 정도 변화하는지 보자. 자, 화장품이 묻었을 때는 세탁 전에 다른 걸 쓰면, 그러니까 세제만으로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봐봐, 여기 우리는 이걸 안 쓰겠지만 가정에서는 만약에 없다 이렇게 소독용 에탄올을 이제 에탄올 한번 뿌려봐봐.
뿌리기만 하고 비비지는 말.
이제 한쪽에서. 그리고 솔로 한 번만 살짝만 건드려줘. 거기 딱 벗겨지지. 이게 화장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가지고 써도 되고, 만약에 이제 우리가 세제로 써가지고 세제로 한번 해봐봐.
확 힘을 안 줘도 쓱 나가요.
그지? 그래서 만약에 가정에서는 세탁소처럼 이런 것들이 안 가지고 있을 때는 알코올을 이용해서 이제 소독용 알코올을 이용해서 소독용 알코올을 먼저 뿌리고 거기에 중성세제 가지고 있는 걸 발라주면 쉽게 제거가 된다.
이쪽에서 저,
자, 다시 한번 여기 보면 먼저 알코올을 뿌려주고, 그 다음에 세제로 발라서 살짝 살짝만 건드려줘도 됐어. 거기까지. 자, 이렇게 하면 싹 벗겨진다. 근데 이걸 굳이 여기서 다 빼려고 하지 말라고. 가정에서 만약에 집에서 하게 되면 그냥 뿌려만 주고, 지금 보면 봐봐, 여기 뿌려주니까 어때?
아, 발라만 주고, 네.
녹아 나오는 거.
살짝의 흰물이 녹아나요.
흰물이 녹아 나오잖아.
네.
그래서 뿌려만 주고 그냥 세탁기에서 넣고 하는 거야. 문지를 필요도 없이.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세탁을 합시다.